워싱턴 포스트는 나브라틸로바가 1기 인후암 진단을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종양학 교수인 오티스 브롤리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와 관련된 인후암, 두경부암이 미국에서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고 인터뷰했죠. 인유두종 바이러스란 성행위를 포함한 피부 접촉을 통해 전염되는 바이러스입니다. 자궁경부암, 항문암, 질암, 음경암, 구강암 등을 유발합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들이 모두 암에 걸린 것은 아닌데요. 그 이유는 면역체계가 바이러스 감염이 암으로 진행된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감염이 치료되지 않은 수년에 걸쳐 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로 인한 구인두암의 위험은 여성보다 남성이 5배 높고 성관계 상대 숫자와도 연관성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면역체계가 손상된 사람들이나 면역억제제를 복용한 사람들은 바이러스를 제거하지 못할 위험이 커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에 특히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구강암, 인두암의 첫 증상은 목주위 림프절에 통증이 없는 혹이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 2, 3주 이상 목에 이상 혹이 존재하거나 목이나 혀에 통증이 나타나고 4주 이상 삼키는 것이 힘들어지면 구강 인두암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와 관련된 구강 인두암은 조기에 발견되면 5년 내 생존율은 85%입니다. 조기에 발견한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는 것이 최선이지만 성생활 횟수가 많거나 성생활 파트너가 많은 사람은 백신을 맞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백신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관련 암의 90% 이상을 예방할 수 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상 유창길 박사의 1분 건강이었습니다.